커리어 진행 중이고 저기는 아직은 사실 커리어가 시작됐다라고 보기는 좀 그렇죠.
음.
고등학생이니까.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커리어의 끝물에 와 계시는 분이 <laughs> 여기 계시고.
그런 얘기 하지 말아요. 진짜로 위기의식 느낌 있단 말이에요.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은 것 같긴 한데요.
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아, 장윤수고요, 성호형이고, 승준이고, 누구누구시죠?
권가연입니다. 네.
권가연님, 그리고
청취자 김민규라고 합니다.
그 청취자를 꼭 붙여야 되나요, 거기?
아니 코, 코딩했어?
모, 모르실까봐.
아,
뭐라고 하지는 않는데. 자, 이렇게 오늘 좀 게스트까지 해가지고 다섯 명이나 모이게 되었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각자 이제 소개를 하면서 그걸 한번, 어, 그 이유를 찾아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민규님, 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올해?
음, 순서대로.
올해 열아홉입니다.
아, 제, 제가 제가 섭외했잖아요.
네.
음.
좀 더 어린 사람을 찾아보고 싶었지만 십 대랑 말을 섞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아, 그치. 진짜 우리 십 대랑, 저만 해도 십 대랑 얘기할 일이 거의 없어요. 뭐 진짜, 어, 거의 없어요가 아니라 아예 없어요.
음.
그런 채널이 아예 없어요. 성우 형 어때요?
그렇죠. 저도 뭐 조카들도 이제 다 이십 대 넘어갔고 막 이러니까.
음.
음, 음. 어, 우리 나이 때는 최소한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좀 뭐 같이 일을 해야지 뭐를 하던 뭐 그러는 건데 십 대랑은 일을 할 일이 거의 없으니까 그러니까 네, 얘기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요. 네.
어때요? 십 대랑 좀 말 섞을 일이 있어요?
십 대 저도 없는 것 같네요.
음.
여기는 우선 중년이랑 놀고 있으니까.
네.
우선 그게 이게 나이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본인 개인이 성향이 조금.
네. 네, 개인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동생도 없고 그래가지고.
노숙하시네요. <laughs> 자, 그래서 십 대 김민규님과 함께 이야기를 이어갈 터이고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네. 아, 스물네 살 됐습니다.
네, 스물네 살 되신 가은님.
네.
저 사실 이십 대하고도 저도 별로 얘기할 일이 없거든요. 회사 이십 대들이 있기는 한데 이제 좀 부서가 많이 괴리되어 있다 보니까 별로 얘기할 일이 없기는 해요.
음,
음.
음, 실제로 이십 대 섭외하기 어려웠어요.
음.
음,
가연님도 진짜 어제 바로 얘기했는데
<laughs> 음.
네.
음.
네, 도, 나와주신 게 아니라 거의 도와주신 수준입니다.
음. 음.
아닙니다.
민규님은 청취자분이고 가연님은 너하고 어떻게 하는 사이예요?
어, 그 제가 되게 좋아하는 캐시미어 저널이라는 웹진에서
음.
이제 일하고 있고 에디터로, 에디터와 그 외 많은 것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음악 쪽으로도 그 아티스트 이름도 얘기해도 돼요?
음. 음.
어, 네.
오션 프롬 블루라는 되게 알앤비 매력적으로 하는 아티스트의 기획이랑 에이앤알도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아 그리고 플러스 이제 본인 자체가 이제 인플루언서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랑 어떻게 하는 사이냐고 그러니까.
보시 처음에 반스 광고 찍을 때 제가 기획했고 모델이었어요.
어, 어.
네.
음, 아, 모델이었어요? 그 당시에?
네네네.
음,
어.
반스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러고 나서부터 계속 반스를 찍, 예, 반스맨이 된 느낌.
반스맨이 됐군요. 음.
진짜 지긋지긋합니다, 반스 진짜.
<laughs> 갑자기 욕한다.
아.
왜 싫어하는 거예요?
누구 욕할 거예요?
왜 지긋지긋한 거예요?
아니, 거기 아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지긋지긋합니다, 진짜.
어,
그냥 아는 사람이 많으면 욕해요.
음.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승준이하고 되게 뭐 일하는 스펙트럼이나 결이 비슷한 그런 것도 있네요.
어, 그, 사실 그게 되게 있어서
네, 네.
음.
음.
약간 같이 많이 얘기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어, 해- 많이 했었어요.
음, 맞아요.
음, 그럴 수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친해졌어요.
민, 민규님 그 대학 지금 대학교 갈 거죠? 안 갈 거예요?
대학교 안 갈 겁니다.
어,
오,
음,
대학교 지금 대학교 갔죠?
아, 안 갔습니다.
안 갔습니다.
네.
아,
아,
안 갔습니다.
이게 벌써 달라.
음,
네.
어,
제가 할 게 확실하게 있으면,
음,
네.
한모 편집장도 그냥 바로 일해가지고 쫙쫙 올라갔는데 <laughs>
누구 한송이? 어,
음, <laughs>
쫙쫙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사실 저 때 안 갈 겁니다라고 말하지 못했거든요. 대학 안 간다고.
음,
저 때만 해도 약간
음,
그렇지.
전문대로도 갔어야 됐거든요.
어,
그 사실 근데 도움이 있었나요?
음,
전문대라도 이 년 간 거가?
저요?
네. 이 년 먼저 시작한 거하고 전문대 이 년 간 거하고 비교해 보면.
아니 있긴 있었어요. 왜냐면 거기서 이제 연들이 돼서 뭔가가 됐어가지고
음,
음,
도움이 아예 안 되지 않았어요. 왜냐면 아예 인프라가 없었는데 거기 어쨌든 전공한 누군가들과 만난다는 것 자체가 인프라가 생겼던 거니까 있었습니다.
음, 음.
저는.
민규님은 그 대학을 안 가겠다라는 그런 어떤 확실한 비전이 있는 거잖아요. 그 근데 이제 우리 부모 세대들, 그러니까 민규님이 이제 부모 세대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대학을 가는 거에 대해 가지고 되게 당연하게 생각할 법한 세대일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가겠다라는 그런 딱 비전을 세운 이유 같은 게 있어요?
네, 네. 제 경험으로 배우는 게, 경험을 쌓아서 배우는 게,
음, 음,
그, 네, 그 편이 더 빠르고 더 확실할 것 같아서.
그, 그 편이 더 빠를 것 같다. 음, 음. 엄마 아버지는 괜찮대요? 어?
네, 네, 자유롭게 해주십니다.
어,
음,
거의 승준이네 엄마 아버지급인데 그러면?
그러네요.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은 성호 형 또래 아닐까요? <laughs> 어머니 아버님?
그렇죠. 제가 어머니 아버지하고 비슷한 또래인 거죠.
몇 년생인지 여쭤봐도 돼요?
아, 어머니요?
어머니 아버지 중에 한 분만?
그, 팔십 년생.
어?
어?
아, 아버님?
네, 네.
아버님 팔십 년생이시구나.
어, 어,
네.
성, 성호 형이 오십팔 년 개뜨니까 와.
저는 할아버지 벌이네요, 그러면.
<laughs> 와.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아,
진짜 어마어마하네.
어,
아 그러면 윤수 형이랑도 다섯 살밖에 차이 안 나요, 아버님이랑.
와. 그치. 어, 나도 진짜 차이 안 나는 거지.
아,
내가 내가 중학교 때 애를 낳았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음,
아, 아 아버님도 좀 일찍 결혼하셨네요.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어.
네, 맞습니다.
어, 멋있다.
음, 야, 장난 아니네.
음,
아 근데 그 정도 우리 또래에 가깝잖아요, 사실은 아버님이.
음. 음.
그러면 그 충분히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뭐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해요.
저 저도 사실은 만약에 자식이 있는데 마음대로 하겠다면 음, 뜻대로 하세요.
어. 음. 그 네 자식도 참 불쌍하다. 그것도.
어? 왜 내 태어나지도 않은 자식 욕해요? 아유.
야, 널 욕한 거야.
아, 오케이. 저 욕한 건 참을 수 있어요.
아, 참 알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네요. 자, 자, 대학을 안 가겠다고 하고 지금 이제 스무 살 때부터 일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어.
아까 전에.
네.
어, 그 역시나 대학을 안 가도 된다는 확실한 비전이 있어가지고 이제 업계에 뛰어든 것 같아요.
음, 어, 네네. 어, 원래는 중국 유학을 준비해가지고, 네.
아, 중국인이 아, <laughs> 유학을 준비하셨다고?
네, 원래 제주도 살았어가지고,
아,
아, 제주도 출신이에요?
네, 서울, 네네, 제주 출신이에요.
어,
그래서 서울에 유학,
아,
멋있어.
유학원 알아보러 왔다가 눌러 앉았습니다.
어,
아, 그래요?
음,
어,
가출했구나.
거의 가출했습니다.
제 제주 출신이 그 제주에서 젊은이들이 좀 취업할 만한 데가 별로 없죠. 제주 안에서는.
네, 네, 없어요.
음, 저도
네, 패션 공부할 때도 없고.
음,
어, 저도 예전에 군대 있을 때 보니까 제주도는 좀 이제 그 취업 기반이 되게 약하더라고. 그런
음.
네, 맞아요.
게 너무 없긴 하더라고.
음,
그나마 뭐 면세점 이런 공항 이런
음,
음.
느낌인 것 같고 호텔이나 호텔
관광 쪽으로 가고.
음.
방향이나.
미용실 같은 데는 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런가? 네.
제주도요?
네.
어.
음,
우리 거래처들이 몇 군 있는.
미용업계니까.
아,
<laughs>
수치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미용업계니까.
아, 미용업계니까 다 알고 있어서 어, 거기가 장사 잘 되는 걸로 알고
아,
음, <laughs>
있고요.
그쵸.
알겠습니다. 자, 근데 서울로 올라왔어요. 그랬는데 중국으로 안 가고 그냥 여기서 일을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패션에 이제 좀 발이 걸쳐져 있는 그런 음, 일이잖아요.
네. 네. 어, 네네, 그쵸.
어, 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된 거예요?
어, 일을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뭐 브랜드나 쇼핑몰 그 같이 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다음 스타일리스트도 자연스럽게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을 계속 계속 만났는데 한 뭐 요런 부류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그게 계속 커져서 요런 부류 사람들만 만나게 됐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본인이
음,
네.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와야겠다 이렇게 한 건 아니고, 아, 그래요?
아, 굉장히 적극적이었죠. 네, 그래서 네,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클럽 다니면서 사람들
패션에 원래 좀 관심이 많았어요? 음. 어, 아, 그러니까 첫
음.
네.
오다가 이렇게 이쪽에 좀 관심이 많이 생겼구나.
네, 네. 술 먹고 클럽 다니고 누가 부르면 다 가고 뭐 패션 한다고 하면 다, 다 따라가고 네.
어, 음, 어,
인맥을 만들기 위해서.
네, 맨날 취하고 보면 인스타 팔로잉 막 열 명 늘어있고.
그러니까 사실은 장윤수 계열이야.
<laughs> 네.
아,
아니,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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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어.
장돌뱅이 계열. 아, 저는 술을 안 취했는데.
음,
음. 아, 넌 술만 안 먹었지 거의 그 뭐 솔직히 말해서 너를 내가 안 것도 네가 페북에 그냥 갑자기 막 그 메시지
아이스는 술은 안 먹어요.
그쵸. 메시지 보내서
보내고 막 이래가지고 온 거잖아.
음,
신발 런칭하는데 와달라고 막 그러고 했죠.
음, 음,
음,
아, 그 전에부터 했죠, 어쨌든.
음.
음, 음,
저는 약간 달라요, 이 케이스하고는.
음.
저는 이제 제가
음,
아, 대학 나오셨다?
패션을 조- 어, 아니, 패션을 좋아하고 있는데, 아, 근데,
아, 나오셨, 아!
정규 코스를 밟았다?
아, 근데 제가 나온 대학교가 요즘에 개똥통 대학교가 됐더라고.
철학과도 나오시고?
그런데 아무튼 <laughs> 그런데 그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제가 뭔가 패션 업계로 들어가고 싶어가지고서는 이렇게 뭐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피동적으로 전 그렇게 된 거거든요.
어, 음,
그냥 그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된 건데 아무튼 자, 뭐 곧,
음, 음, 네.
건강을 안 먹고 살려고 그랬겠어?
음,
오케이.
네, 저는 그랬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아, 근데 장돌뱅이 스타일이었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언더그라운드네.
아,
네.
언더그라운드.
전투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네, 그래서 매일, 매일 취하고, 요즘도 취하고, 네.
음,
요즘은 에디터들이랑 뭐 스타일리스트 분들이랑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어제도 취했습니다.
음. 아주 훌륭하시네요. 아주 저 우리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습니다.
네.
이런, 이런 훌륭한 젊은이들과 함께
네.
예.
어, 음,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민규님 혹시 그 대외 활동으로 이렇게 좀 사람들 만나고 그런 것도 시도하는 거 있나요? 아니면?
어, 없습니다.
아, 그 심플하게 없군요.
아, 이거 뭐, 그 뭐, 아는 게 없어가지고.
이게 처음이군요.
어.
음,
근데 사실 요즘에 보고 있으면은 나 꼭 사람을 만나야지만 업계에 들어갈 수 있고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거든요. 예컨대 우리 우리 어렸을 때 세진이 형이라고 있었잖아.
음,
그 그 글쓴이 형이지. 그 박세진 형 있잖아. 거기 우리 나왔던 사람 거기.
음, 그치. 무슨 책도 쓰고.
음.
아, 아, 그쵸, 그쵸. 그 패션에 대해서 되게 디- 인문학적으로 쓰시는, 글 쓰시는 분.
음,
어, 그냥 그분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진짜 전형적인 학자 타입이고 문필가 스타일인데 그런데 그 업계에서 이렇게 괄목할 만한 성과를 냈단 말이죠.
음,
이제 그런 걸 보면은 저는 이 그러니까 이 방법이 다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 방법이 가장 어떤 일반적인 코스긴 하지만 이 방법만이 유효한 건 아닌 것 같다.
맞아요.
음, 그쵸, 그쵸.
음.
음,
아니, 민규님이 인프라 없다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저희 이제 오픈 카톡방에 있어서 제가 섭외를 한 건데 거기다가 올려 계속 그 정, 정보를 digging한 거를 결과물로 올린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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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되게 아 이게 업계에 있는 애들도 모를 만한 아주 개오덕스러운 무슨 막 말도 안 되는 빈티지 사이트 같은 거나 막 이런
음,
음,
저 제가 가서 봤는데 거기 간 브랜드들 어 이거 아예 내가 처음 보는 거네 할 정도의 씹덕 같은 것들 막 digging하는 거 보고서 진짜 역시 세대, 세대가 달라져서
음,
음,
접근하는 게 또 되게 다를 수 있겠구나 하긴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냥 어느 순간에 딱 인프라만 하나 뭐 붙으면
음.
음,
뭐 또 금방 연결될 사람이라고 생각하긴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하는 거 보니까 게임 말고 그런 거 digging하고 이런 게 자기는 게임 같은 거라고 그렇게
음.
아, 네.
얘기했잖아요.
네.
음.
음,
digging이 놀이라고 그러니까.
음,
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커리어를 시작을 하신 분들이고 지금은 한창 커리어 진행 중이고 저기는 아직은 사실 커리어가 시작됐다라고 보기는 좀 그렇죠. 음.
음.
고등학생이니까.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커리어의 끝물에 와 계시는 분이 <laughs> 여기 계시고
아, 그런 얘기 하지 말아요. 진짜로 위기의식 느낌 있단 말이에요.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은 것 같긴 한데요.
거의 그분 계시고 자, 아, 사- 사람 외로우시군요.
근데 저는 사람 안 만납니다.
아유, 힘내세요. 참. 자, 요즘에 이제 각 이제 연령대별로 이제 패션에 대해 가지고 어떤 관심사를 두고 있는지 그걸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자, 그 승준이가 잠깐 얘기를 꺼냈었는데 이제 그 민규님이 되게 이, 이상한 것들, 그러니까 최소한 제가 보기엔 이상해 보이는 것들에 대해 가지고 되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요즘에 패션 관련해 가지고 어떤 것들 좀 관심 있으세요?
본인이 요즘에 제일 관심 있는 것들.
뭔가 공유해 주시는 거 보면 진짜 이상하더라고 보면.
어,
음,
음,
힙합 요즘 뮤직비디오에
음,
나오는 그런 뿔 달린 모자나 막 특이하고 막 무대 의상 같은 그런
어,
음.
의상들이 아, 네, 맞아요.
아트 피스나 뭐 headpiece 뭐 이런 것들 뭐.
그 그런 것들이 요즘 유행인 것 같습니다.
어. 어. 근데 평소에 제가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 제가 못 봤고 그런 거일 수는 있겠지만 그런 거 입고 다니는 사람은 나 본 적이 없는데 막 뿔 달린 모자 같은 거 입고 다니는 사람은 예.
저, 저 죄송한데요. 댁 그 카톡 그 프사가 한동안 <laughs> 이렇게 미키마우스 뭐, 뿔 달려 있는 그런 모자 아니었나요?
아, 아 그렇네요. 제가 그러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미안합니다, 여러분.
거울 보시면 됐는데 거울을 안 보셨네.
이제 근데 그런 게 왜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이게, 이게 나에게 왜 좀 즐거움을 줄까?
그냥 옷이 재밌고 그냥 항상 힙합을 좋아하는데
어.
음.
뮤직비디오를 보다 보면은 그런 신기한 옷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약간
음. 그렇게 스타일링을 하는 대표적인 좀 뭐 뮤지션 누가 있을까요? 어. 우리가 좀 보면서 좀 참조 좀 하게 요즘에 이제 십 대들 중에 이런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다는 걸.
소스 뮬라라고 혹시 아세요?
소스 뮬라?
네, 그런
전혀 모르겠어요. <laughs> 전혀. 소스
알아요?
소스 모르겠어요.
뮬라?
외국 래퍼죠?
네네 맞.
소스 뮬라?
음,
그 뮤지어 뮤직비디오 같은 거 보면은
검색해봐. 모르겠으면.
어,
신기하게 입고 나와가지고
음,
음.
음,
그리고
소스 뮬라?
얘기해 줘.
네, 돋보기 같은 거 클릭하면은 재밌는 옷들이 많아가지고
음,
음.
그런 거 보고
돋보기가 뭐예요? 돋보기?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에 보면은 네 개 밑에 클창 있잖아요.
아, 아, 그 태그 기, 어,
탐색,
음.
네네네.
탐색한, 네.
어, 태그 기반 추천해 주는 거.
돋보기 네네.
음,
그럼 본인이 이제 그런 걸 엄청 보니까 이제 띄워주는 거죠, 맞죠?
음,
아,
음. 아 근데 이게 민규 씨가 보면 평범한 어떤 패션보다는 더 완전 약간 아트 피스나 어, 무대 의상에 가깝거나
음,
음.
음,
아방가르드한 패션이나 이런 것들에 엄청 지금 심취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무슨 날개 달린 바지 같은 거 그런 거를 이제 막
어,
음, 음.
보여주시더라고.
근데 요즘에 그런 식으로 작품 활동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졌잖아요.
어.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옛날에도 많지 않았나요?
옛날이 먼저예요.
예전에
어, 완전 옛날 구십 년대에도.
와, 구십
아, 구십,
구십 년대는 없었어요.
년대 완전 옛날.
구십 년대는 감옥 갔어요, 이러는 거 같아요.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아, 그건 아닌가?
어, 아니, 그러니까 음.
아니, 뭐, 월터반이나 이런 것도 아트 피스 많이 내고, 뭐, 날개 달린 바지도 제레미
아, 아,
예, 예.
스캇이나 이런 건 옛날부터 다
그쵸, 그쵸.
맞죠, 맞죠, 맞죠.
맞아요, 맞아요.
있었으니까.
음.
그, 근데 그 사람들밖에 없었어.
아, 그래요? 그 사람들 없었구나.
어,
근데 요즘엔 인스타그램이 있으니까 그걸 보여지는데 옛날에는 진짜 그 몇 명밖에 없었던 것 같고.
음, 음, 어, 그래요. 음.
음.
있긴 있었네요. 또 듣- 듣고 보니까.
이- 아, 그러네요.
예.
월터반.
우리 주변에 한국에서 그런 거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네네. 네네, 그쵸.
음.
아, 한국엔 진짜 없었죠.
음,
아,
음, 맞아요.
뭐 엔터프 식스가 대표적이죠.
음, 음.
그 무렵에 옛날에 했었던 사람들.
음,
근데 이게 민규님이 보시기에는 이제 그, 그 본인이 이렇게 지금 관심을 가지는 게 어떤 그 비슷한 연령대 사람들이 어, 공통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거라고 봐요? 아니라고 봐요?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요.
음,
이거는 그냥 철저하게 주관적인 취향인 거다.
음,
네,
이런 거예요.
음.
주관적인 제 취향입니다.
음.
음.
그럼 클럽에 뭐 힙합 막 이런 음악 나오고 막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옷을 입고 오고 그러지도 않죠.
클럽 못 가요.
아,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아, 고필이죠.
고필이에요, 고필.
<laughs> 고필이라니.
클럽에는 안 그런 것 같습니다.
안 그런 거 같죠.
어, 갑자기 클럽
네.
어, 클럽, 클럽.
전문가, 클럽 전문가 등장.
어, 어제 어제 봤더니 안 그랬더라고.
<laughs> 네, 클럽 전문가여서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제주도 출신 클럽 전문가분의 의견.
그러니까 예.
음. 자, 슛.
이건 그, 그 옷을 누가 사지 그런데 만들면?
그러니까 저는 근데 옛날부터 궁금했었던 게 아트 피스는 도대체 어떻게 먹고 사는 것인가 그게 좀 궁금했었거든요.
어, 화보 위주로 찍는 것 같고,
음.
어.
그리고 아티스트들 스타일링 용도로 쓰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래서 결론은 먹고 살기가 생각보다 어렵다.
음,
엄청 비싸게 받거나 이러지 않으면.
근데 엄청 비싸도 이삼백 수준인데 그게 많이 팔려봤자 한계가 있고 좀 빡세 어려운 것
아,
음.
같아요.
음.
그렇죠. 제조 비용도 비싸고.
판매, 판매 목적보다는 브랜드 아이덴티티 보여주는 목적인 것 같습니다.
그걸로 간지내고 로고 티 팔, 만들어서 팔아야지.
어, 어.
네네, 그런, 그런 느낌?
셀린처럼. 음.
아, 셀린을 거기다 비교한다고?
네.
자, 그런 정도의 이제 현황이고요. 예, 그 카님은 요즘에 좀 패션 쪽에서 관심 있는 이슈 뭐가 있습니까?
음, 이슈보다는 제가 요즘 관심 있는 거는 옛날 브랜드도 워낙 좋아해가지고 옛날 컬렉션 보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아, 팔, 구십 년.
음. 옛날이라고 하면 대충 시대가 어느 정도죠? 팔, 구십 년대.
<laughs> 네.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 칠십 년대도 너무 좋아하고.
아, 성호형 장년기 때.
네.
어.
장.
그렇군요. 음.
네, 그래서 옛날 컬렉션 보고 최신 컬렉션도 항상 찾아보고 있는데 미우미우를 요즘 너무 좋게 좋게 보고 있어가지고 너무 잘하는 것 같고
음.
음, 요즘에 젊은 그 한 이십, 삼십 대 여자분들이 미우미우 되게 열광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도시별로 좀 작은 도시에서 나오는 브랜드들도 너무 잘하고 있어서 네, 전 코펜하겐, 음, 덴마크 쪽 브랜드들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작은 도시라고 하면? 아. 아,
음.
네.
코펜하겐의 패션 브랜드가 유명한 게 있어요?
네, 최근에 많이 좀 boom up된 브랜드들이 여러 개 있어서
어.
뭐예요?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가니라는 브랜드랑 삭스포츠랑 뭐 이번에 런웨이를 패션위크를 했는데 코펜하겐에서
음.
음.
다 너무 잘 해가지고
어.
음.
그것도 그거 위주로 좀 기획기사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또 리얼이네.
네.
여기도 또 digging을 많이 하시네, 보니까.
방금 말씀한 브랜드들 중에서 아는 거 있어요, 혹시?
네네. 아니 저는 women's여서
음,
아, 여성복은 크게 관심
women's 위주라서
간이는 들어본 것 같아요.
네.
많이 들어왔어요.
네.
어, 그래도 둘이는 좀 그래도 아는 게 있네, 서로.
음.
나 지금 두 분이 얘기한 거 하나도 뭔 얘기인지 모르겠거든.
아, 그래요?
아,
음.
네.
음. 근데 그게 그러니까 어떤 메인스트림 패션은 아니잖아요. 지금 선정하신 것들이.
네, 그쵸.
이제 그 세계까지 관심을 갖는 거는 이제 에디터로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패션 애호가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관심을 가지는 걸까요?
애호가로서인 것 같습니다.
음, 만약에 그런 것들을 취급하는 이제 select shop이 있더라고 하면은 그것도 한번 그런 데서 사 입어보고 그런 것도 시도해 볼 것 같아요.
네. 한국에선 안 살 것 같습니다.
아, 비싸.
아니요. 그냥 한국에 들어오면은 이미 좀 지난, 지나서 들어오는 것 같아서, 네, 좀 빨, 외국에서 직구가 있으니까 셀렉샵이 있으면 굳이 한국에서 살 것 같진 않습니다.
아, 아, 힙해야 돼. 아, 아, 음, 필요 없다. 어, 근데 옷의 사이즈감 같은 거는 고려치 않아요?
음,
그런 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냥 그냥 그 옷이 주는 어떤 인상만 impression이 중요한 거지 이제 그것의 어떤 사이즈라든지 피팅 같은 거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그냥, 네.
네, 어떻게 보면 저는 그 브랜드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구매할 때는.
아,
요게 힙스터의 그 특징이고, 그리고 우선 저 이렇게 저도 완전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면,
어. 니도 좀 그렇잖아. 어. 니는 몸이 커서 난 빅 사이즈만 입는 건 줄
음,
마, 아니 근데 실제로 몸이 커서 잘못 사면 못 입어서 실패를 많이 해요.
알았는데. 아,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합리화해요. 아, 이건 아카이브지.
음,
개소리를 혼자서 하고
집에 보면 이렇게 벽에 걸려있는 티셔츠들 좀 있잖아.
그런 거예요. 근데 가-, 가연 씨는 사실은 어떤 사이즈로 입어도 그냥 스타일링만 잘하면은 간지나는 외형을 가지고 있으니까.
쫄라매서 입고 막 이러니까.
네, 뭐 멋있게 하던지 뭐 아니면
음,
네.
크게 입어서 뭘 수선을 하던지 뭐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있죠.
그러면 되죠. 그래, 그래 하면 되죠.
우리 그 정필 애호가로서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하시잖아요.
<laughs> 정피대호가.
정피대호가 당신 아님
정필,
네.
당신 아닌가요?
아, 우리 정필 정필 우선하시잖아요, 우리.
아,
그렇습니다.
음,
음,
저는 근데 전 근데 조금 이해되는 게 저도 그 웬만한 브랜드의 그 뭐 사십팔 사이즈
음,
음,
뭐 그런 거가 그냥 거의 정핏이기 때문에
네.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그 굳이 그 입어보지 않아도 살 수 있다.
예, 예. 네, 네. 웬만하면은 크게 어- 벗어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음,
요런 이제 추세를 보이고 있네요. 이수, 어. 근데, 너- 근데 너는 이제 좀 평소에 이제 다루는 감성이 이제 좀 그래도 이십 대 쪽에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좀 얼추 비슷하지 않을까 싶기는 하거든요.
음. 맞아요.
다른가요?
아, 아, 아 근데 이제 막 그러니까 제가 이거 처음 기획했을 때 약간 세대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라서
음.
음. 근데 이게 그 세대 얘기로 좀 몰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첫 번째부터 그러니까 십 대부터 정규 분 이렇게 정규 분포에서 되게 벗어나는 거예요.
이제 <laughs> 너무 오타쿠를 데려왔어.
그래서
야, 나는 오십 대하고 맞니 그러면?
아, 왜 미? 아, 미안해요.
아, 그런 그런
내가. 아, 근데 여기
<laughs>
보니까
사실 단 한 명도 오타쿠 아닌 사람이 없어요. 성호 형 또래에
어, 그쵸.
어.
그냥 옷을 제대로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아,
다 벗고
없어요.
맞지. 다
다녀.
다 벗,
벗고 다니지.
음.
위통 다 벗고 다니잖아요.
어, 무슨 칸투칸 같은 거 사 입고 다니지. 보통 이제 저의 연령대가 되면
그래요. 아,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다 멋쟁이니까. 근데 이제 제 또래들은 그래도 제 또래들이 제 전 세대보다는 패션에 아직도 그러니까 삼십 대 후반임에도 신경 쓰는 사람들의 그 비율이 많아진 것 같아요.
비율이 조금 높다. 어,
음,
그래서 그 가격대가 있는 좀 멋쟁이 브랜드 중에 뭐 도큐먼트나 뭐 맨날 품절되는 뭐 그런 계열, 약간 무스크형 계열의 어, 극가라 계열들이 장사 잘 되는 것도 사실 어린 친구들이 절대 살 것 같지 않거든요.
음, 어, 극가라가 있지. 어, 음, 음,
도큐먼트 알아요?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예 그냥 우리 세대인데 멋쟁이 예, 옛날부터 이제 패션에 관심 있던 사람들이
완전 남성 브랜드니까. 음.
음,
그걸 계속 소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음, 비싸지.
코트 하나에 막 칠십만 원 이러는데.
음. 그리고 우리 나이 때, 아, 요즘에 그 안데르센 안데르센 진짜 인기더라고. 근데 그게 난 그렇게 massive한 인기를 얻을 만큼의 그런 유명 브랜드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되게 어, 인기가
맞아요. 음.
그치.
좋더라고. 네.
어, 옷 자체는 그냥 되게 그건데 그것도 가, 그 이름이 브랜드가 주는 힙함이 있는 것 같아.
어, 매스하게 인기가 좋아요.
음,
음.
그게 저는 그게 되게 특이한 지점이다라고
음.
그거에 이제 끝물이지.
생각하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이건 되게 그러니까 예전에 아우레가시도 저는 좀 그런 느-
그 눈물이긴 하죠.
그지?
느낌이었거든요. 이제 어떻게 이게 매스하게 인기가 좋을 수 있지 그런 생각을
그러니까. 예.
어.
했었는데, 음,
내 말이 그 말이었어요.
근데 그 컨, 컨템포러리 불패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예.
근데 아워레가시 약간 contem이니까.
근데 그것도 아워레가시 컨템에 들어가는 게 또 조금 애매해요.
음,
코트 나오면 contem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브랜드들이 취하는 액션의 규모 대비 인기가 우리나라에서 너무 큰 거예요.
<laughs> 어.
아, 그건 또 있죠.
이제 어, 그게 너무
맞아요.
음,
신기한 거예요, 저는.
남친룩에 부합해서 그런 것 같아요. 좀.
아, 좀 그 맛이 있죠.
음,
어, 좀 그 맛이 있습니다.
있죠, 있죠. 그 안데르센 안데르센도 저 처음 보고 저도 너무 좋았거든요.
음,
왜냐면은 한국 사실 니트 맨날 유니클로에 사 입다가 그 물론 엄청 비싸지만 엄청 단단하고 무겁고 약간 셀비지 보고선 약간 반했던 것처럼
음. 아, 그
음.
아주 비효율적이고 무거운 옷인데 입으면은 나만 거의 나만 알겠지만 좀 뭔가 탄탄하고 뭔가 제대로 된 걸 입은 느낌 있잖아요.
맛이죠. 음, 그치.
음,
아무도 모르지 그거.
그 뭐냐 그 티셔츠 무슨 휠스 그 브랜드 이름 뭐죠 일본
음, 음.
어, 루프 루프윌러.
루프 휠, 루프 휠러.
아 루프힐스 뭐 그런 아 루프힐러 그런 느낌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음.
저 처음 봤을 때.
맞습니다. 예, 이게 저, 이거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이제 삼십 대들의 저는 제 취향은 제가 옷을 안 사서 그렇지 이제 나름 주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그 이제
음,
어?
요즘 주류들은 <laughs> 지금 저는 안 사, 안 삽니다 요즘에.
당신이 산 옷들을 내가 입은 걸 한두 번 보는 게 아닌데.
근데 아무튼 어 그래 제, 제 또래들은 대충 요런 정도의 이제 어, 접근을 하고 있고 요즘에 성우 형은 어떠세요?
오케이.
요즘에 좀 관심 있는 패션 이슈들 주제.
저요? 저는 그, 그, 그 원단 브랜드들에 저는 관심이 좀 많아졌어요. <laughs>
우리 육 년 전에 한참 열심히 했었잖아요, 했잖아요, 다 같이.
어.
아, 구수하네.
아, 근데 그게, 어, 그게 진짜로 좀 다시 그, 뭐, 뭐 데님 브랜드 뭐 이런 거 얘기하고 그랬을 때
아,
음,
그런 개념하고 조금 다르게 그냥 어 약간 좀
음.
복지.
예, 복지 그리고 뭐 그 천연 원단이나 뭐 이런 쪽에
어, 예.
복, 복지가 뭐예요?
어,
원단?
여기서 복지는 그 welfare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양복지. 어,
아, 양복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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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음.
그래서 그, 그쪽에 좀 관심이 많습니다만 <laughs> 댁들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아, 얘기해줘요. 아니, 왜, 왜요? 사십 대 이상의 취향인데 얘기해주세요.
예. 예,
이게 이게 근데 이 정도 이제 그분들은 이제 사회적인 지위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이제 라니파치오라든지 이제 사르토 같은 이제 그런 류에 이제 좀 관심이 이제 생기게 되죠.
아닙니다.
나같이 못 입고 다니지. 저 정도의 위치면 아직 한국이.
어우, 그치. 그 성우 형이 너처럼 입고 다니면
야, 나는 네 위치 때도 그렇게는 안 하나. 안 하고 다녔어.
아흠, 불편하군요.
어. 자, 지금 우리가 사십 대 제외하고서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오십 대 이제 이야기들을 들어봤는데 서로가 이렇게 한 패션 안에서도 이렇게 좀 관심 있는 장르가 좀 다릅니다. 자,
음.
음.
자, 그래서 얘기가 길어졌으니까 어, 다음 편으로 이어갈게요. 잠깐 쉬었다 이어가겠습니다.